자, 지금부터 최석훈 발표 있겠습니다. 박수!
1번 문제. 다음 문장을 읽고 답변하시오. 우리나라의 최초 고속도로는 무엇일까요? 3초 다 셌을 때 손 제일 먼저 드는 사람이 문장 그 답을 말하기. 하나, 둘, 셋!
빨리, 빨리 시키세요.
문요?
경인고속국도.
정답. 아니야?
근데 국도라고 썼어야 되는데.
네.
예, 다음.
다음 2번 문제. 다음 글을 읽고 내용에 답변하시오. 성악 태웅 등 사람이 일상생활을 할 때 활동하는 범위는 뭐라고?
세 글자죠. 세 글자.
하나님.
예.
정답. 이거 저도 몰라요.
야, <laughs> 문제는 이건 그때그때마다 다르잖아, 이거는.
3번 문제 이 문장을 보고 답변하시오. 경부고속도로를 만드는데 걸린 시간은?
아유.
자, 3초 낼게. 하나, 둘, 셋!
제가 알잖아.
자, 빨리 시켜.
주성이!
26시간.
예! 야, 어떻게 경부고속도로 26시간 만에 만들어?
선생님 맞아요?
말이 되냐고.
2년 5개월.
예. 대충 거의 3년 가까이.
26시간.
자, 감사합니다. 없네. 박수.
감사합니다.